안녕하세요. 한국어로 이야기하는 한국어 팟캐스트 속닥복닥입니다. 그리고 저는 여러분의 한국어 선생님 리나예요. 다시 만나서 정말 반가워요. 오늘은 영상 없이 목소리로만 이야기할 거예요. 제 카메라가 고장이 났거든요. 다음 주부터는 다시 영상을 촬영할 거예요. 오늘은 여러분이 한국 회사에 처음 출근한 날이라고 생각해 볼 거예요. 한국 회사에 들어가면 어떤 일이 있을까요? 지금부터 함께 천천히 이야기해봐요. 회사에 들어가면 먼저 인사를 해요. 안녕하세요. 잘 부탁드립니다.
어, 반가워요. 입사 축하해요. 앞으로 같이 잘 지내요.
신입사원은 존댓말을 써요. 선배는 반말이나 반존대를 써요. 회사마다 분위기가 많이 달라요. 어떤 회사는 선배들이 다 반말을 써요. 또 어떤 회사는 다 함께 서로 서로 존댓말을 써요. 그 다음엔 오리엔테이션을 해요. 줄여서 OT라고 해요. 회사에 대한 설명을 듣는 시간이에요. 예를 들어 이런 이야기를 해요. 출근은 9시입니다. 점심시간은 12시부터 1시까지예요. 월급은 25일에 나와요. 복장은 자유예요. 그리고 휴가에 대해서도 설명해줘요. 한국의 회사는 직원에게 꼭 휴가를 줘야 해요. 법으로 정해져 있어요. 회사에 따라 반차, 반반차도 있어요.
반차는 오전이나 오후만 쉬는 거예요. 반반차는 2시간 정도만 쉬는 거예요. 휴가에 대한 설명을 들은 여러분은 이제 책상에 앉아요. 책상 위에는 welcome kit가 있어요. Welcome kit는 회사에서 주는 작은 선물이에요. 가방, 텀블러, 간식 같은 것들이 있어요. 모든 회사가 다 welcome kit를 주는 건 아니에요. 이것도 회사마다 달라요. 그 다음에는 첫 회의를 구경해요. 처음에는 듣기만 해도 괜찮아요. 회의에는 영어 표현도 많이 나와요. 회의에서 쓰는 말들은 정말 어려워요. 처음 회사에 들어가면 한국 사람들도 이런 말들을 잘 몰라요. 처음에는 하나도 알아들을 수가 없어요. 하지만 괜찮아요. 누구나 처음이 있어요. 이제부터 조금씩 배우면 돼요. 그 다음에는 점심시간이 와요. 회사에 구내 식당이 있으면 거기에서 밥을 먹어요. 구내 식당은 회사 안에 있는 식당이에요. 구내 식당이 없으면 밖에 나가서 밥을 사 먹어요. 회사에서 밥을 사주는 곳도 있어요. 오늘은 선배와 함께 밥을 먹기로 해요. 선배가 밥을 먹으면서 직급을 알려줘요. 직급은 회사 안에서 사람의 위치나 역할을 말해요. 사원, 주임, 대리, 과장, 차장, 부장 순서로 올라가요. 그러니까 부장님이 가장 높아요.
부를 때는 이름이나 성에 직급을 붙여서 말해요. 예를 들어서 김 부장님, 진수 과장님 이런 식으로 불러요. 어떤 회사는 성을 붙여서 김 부장님 이렇게 불러요. 또 어떤 회사는 이름을 붙여서 진수 과장님 이렇게 불러요. 이건 회사마다 다 달라요. 스타트업처럼 작고 자유로운 회사는 직급이 아예 없을 수도 있어요. 그럴 땐 그냥 이름을 쓰거나 영어 이름 같은 닉네임을 쓰기도 해요. 점심을 먹고 나서 회사 시스템을 배워요. 처음이라 좀 어렵고 긴장이 돼요. 그래도 선배들이 많이 도와줘요. 드디어 6시가 돼요. 선배가 이렇게 말해요.
오늘은 첫날이니까 칼퇴하세요.
칼퇴는 칼로 자르는 것처럼 빠르게 퇴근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6시가 퇴근 시간이면 6시에 바로 회사에서 나가는 것을 칼퇴라고 해요. 회사에서는 다른 사람들이 아직 일하고 있을 때 먼저 퇴근하려면 눈치가 보여요. 하지만 요즘은 일이 끝나면 눈치 보지 말고 퇴근하라는 회사도 많아요. 오늘은 이렇게 한국 회사의 첫날에 대해 이야기했어요. 어땠나요? 여러분들의 나라와 비슷한가요? 비슷하다면 어떤 게 비슷한지, 다르다면 어떤 게 다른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영상 즐겁게 보셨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과 멤버십 가입도 해주세요. 이 모든 것들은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한국어 수업이 필요한 분들은 제 홈페이지에서 수업을 예약해 주세요. 수업 링크는 아래 설명란에 있어요. 그럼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laughs>